너희들은 신라의 옛 광명을 되찾고자 결의한 황룡의 군사이거늘 어찌 결의를 배신하고 야음을 틈타 군영을 이탈한 것이냐? 당장 다 박아라!
이놈들 최장군을 위해선 목숨을 버릴 것이옵니다. 하오나 대의를 잊고 술에 취해 소일하는 황제는 따를 수 없사옵니다.
뭐하라!
이놈들 뜻도 같사옵니다.
참수하라! 지금 황상 폐하께서는 깊은 병환을 앓고 계신다. 이 병환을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은 너뿐인 듯 싶구나.
예?
지금 황상 폐하께서 마음을 추스리지 못하시온다면 군사들의 군율과 사기가 무너져 고려 왕실을 무너뜨리고 신라의 옛 광명을 되찾고자 하는 우리의 대업 또한 물거품이 될 것이야. 옛부터 우리 신라의 장수들은 나라가 위급에 처하면 목숨을 초계처럼 버려 황실과 사직을 구했다. 원아, 네 그리할 수 있겠느냐?
이 아우는 자랑스러운 화랑의 후손이옵니다. 형님의 뜻을 따르겠사옵니다.
고맙구나, 아우야. 고맙구나. 아버지 키워서도 널 자랑스럽게 생각할 것이야.
황상 폐하!
뭐야? 야, 이놈들아! 술을 가져오너라, 술을! 내 술을 마시지 않고는 이 찢어지는 가슴을 달랠 수가 없도다. 술을 가져와, 이놈아!
모두가 황상 폐하께서 납시기를 기다리고 있사옵니다.
왜라?
최장군, 네 어찌 감히 황제에게 출림을 청하는 것이더냐?
신, 황상폐하의 우환을 씻어드리고자 청하였사옵니다.
예. <laughs> 최장군, 네 무슨 수로 네 놈이 죽은 부르를 살려내어 내 앞에 데려오겠다는 것이더냐?
이놈은 신과 한아비의 피를 받고 한어미의 배를 빌린 신의 아우염이다.
예. 아우,
원하, 황상폐하께 하직 인사 올리거라.
황산폐하, 부디 대업을 이루시옵소서.
왜? 아직인 사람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이냐? 최장군, 네 어찌 아우를 참수한 것이더냐? 네 저희가 무엇이란 말이냐?
황상폐하, 신의 손으로 아우를 베었사오니 폐하께서 불호를 잃으신 아픔을 동감하옵니다. 신의 가슴 또한 찢어질 듯 아프옵니다.
뭐라고?
하오나 폐하, 고려 왕실을 무너뜨리는 대업은 한시라도 미룰 수 없사옵니다. 황상 폐하 깨워서 대의를 입고 무너지신다면 황룡의 군사가 무너지는 것이옵니다. 그리 된다면 신라의 다식을 되찾을 수는 없는 것이옵니다. 황상 폐하, 부디 목숨을 버린 신야후의 충정을 깊이 헤아리시어 대업을 이루시옵소서.
최장군, 네 지금 이 미련한 황제의 하도남을 깨우치기 위해서 피를 나는 네 아우를 빼었단 말이냐.
폐하.
오냐, 오냐, 내 최장군과 군사들의 충정을 헛되이 하지 않을 것이다. 헛되이 하지 않을 것이야. 최장군, 최장군, 최장군. 황룡의 군사들이여, 내 용상에 앉으려는 탐욕에 두 눈이 멀고 마음을 빼앗겨 인두껍을 쓰고 차마 못할 짓으로 세월을 보냈다. 내게 황룡의 소임을 일깨워준 두두울 선사를 내쳐버리고 내의 형제를 자객으로 보내 참살당하게 하였다. 내가 용포를 입고 황제 노름하고 있는 동안 황룡의 무사 같은 군율은 녹이 슬었고 기강은 무너져 내렸다. 이 모두가 다 내 용혈함 탓이었거늘 누굴 탓하고 누굴 원망하겠단 말인가. 최장군이 친아우를 참수하여 내 용혈함을 일깨워주지 않았다면 내 아직도 용상의 헛된 미망의 수렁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었을 것이다.
황룡의 군사들이여, 내 저 하늘과 이 땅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부월로 고려의 황실을 부수어버리고 신라의 사직을 다시 세우기 전까진 두 번 다시 황제라 칭하지 않을 것이다. 끌고 오너라. 황룡의 대업을 잊은 자가 이 용포를 입고 황제 노릇을 하는 허수아비와 무엇이 다르단 말인가? 내 이 부월로 내 스스로의 죄를 물을 것이다. 야! 황룡의 군사들이여, 내 지난날의 용연함을 용서하고 다시 한번 날 따라 충성을 맹세하겠는가?
황상폐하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아니야, 내 두 번 다시 어리석은 전철을 되풀이하진 않을 것이야.